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양 굴리기 게임입니다. 예, 한번 해보도록 하죠. 부금이 참 흥겨운 게임이네요. 부금, 부금. 마우스를 보여줘야겠죠? 보여줘야 돼요. 마우스로 하는 게임이에요. 잠깐 해봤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죠. 어, 뭐야 이거? 왜 이래? 어, 됐다. 이 게임은 일단은 양이 있어요. 여기 클릭하면 양이 이렇게 굴러와요. 별거 없는 게임이에요. 여기 집까지 골이 나면 클리어합니다. 아, 정말 별거 없죠? Good. Next level. 어, yo. Yo. 쉐끼. 점점 양이 이렇게 늘어나요. 이 탄밖에 안 됐는데 다섯 마리나 늘어났어요. 굉장하죠? 이 탄밖에 안 됐는데 벌써 이런 장애물이 나와요. 저도 이 탄까지밖에 안 해봤어요. 근데 여기까지 뭐 별거 없죠. 이렇게 양을 친구들을 만나주고 집으로 갑니다. 예, 그러면 클리어 하는 거예요. 그 정말 쉬운 게임이야. 넥스트 레벨. 아, 이번에도 여섯 마리네. 뭐야 이거. 양을 아주 째, 짜부시키려고 이 새끼들이. 일단은 여기서 대기를 타준 다음에 지금이야! 가라 양들! 그렇지, 좋았어. 친구들을 좋았어, 만나주고. 좋았어. 들어가. 음, 따봉충. 넥스트. 야, 이거 오늘 all clear 하겠는데? 아, 벌써 이건 시작부터 친구들을 만나네? 좋았어. 좀 기다린 다음에 가도록 하죠. 야, 지금이야! 이것도 좀 기다렸다가 가면은 될 것 같아요. 아, 뭐야, 이 게임 너무 졸라 쉽잖아, 이거. 아, 이거 너무 쉬운 게임 아니에요, 이거? 아, 나 참나, 이거 참나. <clears throat> 뭐야. 아, 뭐야, 이 새끼들이 퀘이크를 써? 이씨.
좋아. 이거 제작자 이거 페이스북 따봉충 아니에요? 이거? 이거 클리어할 때마다 이거 좋아요 표시 있는데. 아, 님들 유튜브 좋아요 누르세요. 하하! 네, 계속 하도록 하죠. 좋았어, 가자! 기다려. 야, 이거, 오, 이건 좀 어렵겠는데. 오, 이거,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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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뭐야! <laughs> 야, 미안하다, 얘들아. 아, 젠장. 아, 봐줬다. 어쩔 수 없었다. 오, 이건 다섯 마리로 시작하네. 와우, 이거 뭐냐? 야, 지금이야. 가자. 뭐야, 이런 미친. 어, 방금 십구, 십구, 십구한. 좋았어요. 뭐야, 야, 너 한 마리 일로 와. 야, 이거 뭐야? 어떻게 가? 일로 가? 야이씨, 불쌍하잖아. 소리 지르면서 떨어지니까. 아직, 아직, 아직. 뭐야, 이거 어떻게 가? 아, 일로, 일로 가는 거구나. 얘들아! <laughs> 야, 좋았다. 아, 사사라니. 아주 좋은 딱 오 대오 비율이야. 좋습니다. 어? 뭐야? 뭐라고 쓴 거지? All clear인가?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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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clear! <laughs> 예. 예, 오늘 양굴리기 게임 all clear 했습니다. <laughs> 맞나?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어, 십, 예, 감사합니다.